안녕하세요. 눈먼카고입니다.
아, 네, 조관입니다. 안녕하세요.
11월도 벌써 15일입니다.
야, 그 상하이 운임지수는 놀랍지도 않다, 이제.
왜?
날짜 가는 게 너무 빨라서.
<laughs> 무슨 말도 안 되는 얘기야.
아이고, 내년, 좀 있으면 마흔이다, 이제. 어쩌면 좋노.
난 말 하나다. <laughs>
내 말을 못한다.
아, 진짜 지난 주말에도 또 많이 추웠잖아요. 오늘은 또 날이 또 확 풀렸네.
예, 예. 아, 난 오늘 춥던데.
아, 그래요?
예.
나이를 많이 먹어서 그렇구나.
아, 술을,
난 젊었어. 안 춥던데.
아, 그렇구나.
<laughs> 어쨌거나 이제 올해도 한 달하고 반밖에 안 남았습니다.
야, 진짜 시간 빨리 간다.
그러니까, 아, 참나. 어쨌거나 해운뉴스 논평 11월 15일자를 시작하겠습니다. 상하이 컨테이너 운임지수가 5주 만에 플러스로 반등했습니다.
음,
4,554.04로 지난주 대비 18.1% 올라갔는데, 내용을 쭉 보면 미국 동부 서부가 많이 올랐어요.
음, 그렇네.
이게 이제 가중평균을 내는 거다 보니까 요거 때문에 이제 플러스가 됐고, 나머지는 아직까지도 약간의 마이너스가 좀 많이 있습니다.
저기서,
근데 이제 또 이 와중에 또 서부 운임지수는 계속 지금 사상 최고치 6,730 지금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
근데 요게 조금 내가 이제 이상한 게,
네,
계속 얘기하지만 상이란다. LA 앞바다에 지금 배가 7, 80척, 많을 때는 150척 지금 떠가지고 지금 난리 앤 브루스를 하고 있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물건들이 LA로 안 나간다 이런 말도 있는데, 운임은 계속 올라가.
예. 그래도 뭐 LA로 가야 되나 보자.
지난번에 얘기했는지 모르겠는데, 내가 LA 미국 쪽으로 갈 화물이 하나 있어가지고 접에 들어오면은 7월이라 했는데 계속 LA 앞바다에 떠 있고 접안 못했다는 배 하나 있었죠.
예.
그 배가 지난주에 접안했더라고. 드디어 이제 9월 28일 날 LA 앞바다에 도착, 아, 시월, 아, 9월 28일이지?
어.
9월 28일 날 LA 앞바다에 가가지고 10월 달 통째로 서 있다가 11월 10일인가 11일인가 붙었어. 그러니까 거의 한 45일 만에 이제 붙은 거죠.
이야, 그, 저기, 그 배 선원들은 얼마나 좀이 쑤실까. <laughs> 그동안 기다리면서.
<laughs> 이런 말이 있더라고.
자, 만 TEU급 배가 들어오잖아요. LA 앞바다에. 그럼 한번 탁 붙으면 만 TEU를 내리고 실잖아요.
네.
근데 이 배가 없으니까 엑스트라 로드를 막 넣어가지고 5000 TEU급 배들이 막 들어가잖아.
예.
그럼 5000 TEU급 배는 만 TEU급 배의 2분의 1만 시간이 걸리느냐? 그게 아니라는 거지.
그,
붙는데 떼는데 뭐 이런 기본적으로 들어가는 시간은 똑같이 걸리니까 이런 작은 배들이 앞에서 깔짝깔짝거리면 항만 효율성이 확 떨어지잖아.
음, 그렇군.
근데 보통 엑스트라 로드들이 좀 작은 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항만에서도 이런 엑스트라는 좀 오지 마. 레귤러 배들만 먼저 붙이는 거야. 그러다 보니까 이 엑스트라 배가 45일 동안 LA 앞바다에서 떠 있다가 드디어 붙은 거야.
음. 아이, 그래도 온 순서대로 붙여야 되는 거 아닌가?
그거는 이제 단골 고객을 모르는 사람들 얘기고, 단골 우선.
음,
어쨌거나 뭐 그런 LA 상황은 지금 풀리지 않고 있고, 대신에 이제 LA에다가 그 항만에서 9일 이상 컨테이너가 안 빠져나가면 컨테이너 100불씩 붙이고 그걸 나중에 가중시킨다 이런 뭐 법을 만드네 많이 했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결국은 FMC 그 때문에 좀 연기됐는데, 이런 말이 나오기 시작하니까 선사들이 LA로 배를 안 보내려 그래.
예.
왜냐하면 어쨌거나 항만에서는 선사에다가 돈을 매길 것이고, 그럼 그걸 받은 선사는 이제 하주나 수입자한테 이제 전가시켜야 될 거 아니야.
그럼요.
근데 이 받는 항만청은 선사한테 확실하게 돈을 받을 건데, 이제 선사에서는 화주한테 돈을 받아서 그걸 메꿔야 될 거 아니야. 이게 만만치 않잖아. 귀찮은 일이고. 에이, 안 간다. 그래서 우리가 맨 처음에 이런 페널티 생길 때 효과 없다 그랬는데, 이런 걸 귀찮아하는 선사가 배를 안 보내니까 화물 줄어드는 좀 효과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음. 어, 그래요?
<laughs> 하여튼 간에 뭐 그런 일이 있습니다.
참 신기하네.
그다음에 지난주에 아주 핫 이슈는 뭐냐면 HMM의 3분기 실적 발표입니다.
돈 많이 벌었겠지?
돈 많이 벌었겠죠?
소고기 사 먹겠지?
<laughs> 소고기 사 먹겠지요?
어,
매출 4조 돌파해가지고 전년도 대비 133.7%를 증가했어요.
예. 전년도 매출이 1조 7천억이요?
전년도 3분기에.
어,
그 다음에 영업이익은 2조 2,700억 원이어가지고 전년 대비 719%, 7배 올랐답니다.
네. 이야.
7배.
아니, 그러니까 매출이 4조인데 영업이익이 2조 2천, 2조 3천, 영업이익,
50% 영업이익. 영업이익률 50%. 버는 돈에 운임의 반이 수익이야. 씨.
왔다, 저,
<laughs> LA 만불하면 5,000불 수익이야. <laughs>
뭐 비즈니스 할만하다.
할만하지. <laughs> 더 재밌는 게 있습니다. 난 이런 거 처음 봤네. 당기순이익이 9,300%.
<laughs>
<laughs> 거의 100%, 아, 100%가 아니지, 100배.
100배네, 100배.
100배, 100배.
와,
246억에서 2조 2,998억 원. 근데 난 회계를 잘 몰라서 그런데 영업이익보다 당기순이익이 더 크더라고. 이건 그럼 영업외수익이 있다는 거지.
저도 회계 몰라요.
아, 네, 몰라요.
<laughs> 저도 회계 몰라요.
하여튼간에 뭐 이렇게 돈을 많이 벌고 있다.
어,
그래서 올해 1에서 3분기 누적 영업이익, 그러니까 1월 달부터 9월 달까지 다 더하니까 4조 6,790억 원이더라. 그래서 이제 2021년에 지금 6조 넘는다는 말이 있잖아요.
네, 넘겠네.
6조 넘겠죠. 그 다음에 순이익도 지금 2조를 했으니까, 다음 분기에도 2조 나올 거 아닙니까? 그럼 당기 순이익도 거의 뭐 한 4, 5조 나오지 않을까 싶네. 뭐 하여간 어마어마하게 지금 벌고 있습니다. 그런데 요런 말을 했더라고. 4분기는 불확실한 게 많아요. 조심해야 됩니다.
저거는 내가 봤을 때 엄살이라고 봐.
<laughs> 내가 30년 직장 생활하면서 항상 그 연말에 그 종무식 할 때 내년에는 엄청 어려울 것 같다. 항상 그렇게 얘기했거든. 항상 한 해도 빠짐없지 않고. 근데 내가 이제 회사를 해보니까 그럴 것 같아. 다음 달 힘들 것 같아.
<laughs>
<laughs> 다음 달 힘들 것 같아.
뭐, 그러지 뭐.
이제 왜 그럼 그렇게 4분기에 엄살을 부리느냐. 일단 운임은 안 떨어질 것 같다라고 먼저 딱 이제 얘기를 해.
네,
운임은 안 떨어질 것 같다. 왜냐하면 운임 떨어진다면 하주들이 막 좋아할 것 같으니까. 운임은 안 떨어질 것 같은데요. 이제 미국 항만에 컨테이너 다 몰려 있잖아 지금.
네,
배 위에 컨테이너가 다 쌓여 있고.
네.
이게 그렇게 잘 안 돌잖아 지금. 그래서 선복하고 컨테이너 공급이 불규칙하게 된다. 그러니까 제때제때 배 못 넣고 제때제때 컨테이너 공급 못 하니까 돈 벌기가 쉽지 않다. 먼저 이 얘기가 되겠죠. 그다음 중국의 전력난 때문에 생산 차질을 빚고 있고 그것 때문에 수요가 감소할 수 있다. 그래서 실제로 지금 중국은 이미 좀 빠진다고 내 얘기를 했죠, 그죠?
근데 지금 중국에서 석탄 겁나 캔다는데?
<laughs> 그런 그 얘기하지 마시고 이렇게 지금 엄살을 부릴 때는 좀 들어주세요, 좀.
아, 알았습니다.
예. 내가 지난번에도 얘기했잖아. 전력난으로 물건이 안 나왔다는 거는 지금 쌓여있는 거 해소하는 수준밖에 안 된다. 다시 전기 돌리면 물건 또 나오면 또 난리가 날 것이다 얘기했잖아, 지난번에. 하지만 엄살을 부리니까 좀 들어줍시다.
그 다음에 이제 미중 갈등, 코로나 재확산, 뭐 이런 것 때문에 글로벌 무역 환경이 지금 불투명하다.
와, 유럽에 with 코로나 있다가 다시 <laughs> 봉쇄하고 있어.
<laughs> 그래.
우리도 그럼 봉쇄해야 되는.
근데 우리하고 걔들하고 차이가 그거라더라고. 걔들은 마스크를 안 쓴다네. 우리 마스크를 열심히 쓰고. Anyway, 뭐 이런 것 때문에 4분기 좋을 것 같은데요. 좋다고만은 말 못하겠네요. 하면서 뒤로 웃고 있는 거지 지금. 요게 이제 지난주에 있었던 아주 큰 이슈 중에 하나입니다.
음,
그 다음에 낙수효과.
저런 거 있나?
낙수효과. 있지 없어. 이명박근혜 시대 때 제일 많이 했던 게 낙수효과 아니야.
아, 그래요? 나 그때 더 가난했는데.
<laughs> 대기업, 재벌, 고소득층 등의 성과가 후발 낙후 부분에 유입되어서 효과가 나타난다.
예?
그래서 대기업들 세금 감면해주고 잘 사는 사람들 재산세 덜 걷고 하면 그 사람들이 돈 잘 벌면서 많은 고용을 창출해가지고 다 잘 살게 된다. 뭐 이런 거지 않나요?
좀 말도 안 되는 소리 같은데, 난 좀.
그래서 이제 분배보다는 성장을.
네.
분배 얘기하면 빨갱이, 그다음에 형평성보다는 효율성. 공평하자 그러면 빨갱이. 근데 요즘은 또 공평을 주장하시는 분이 또 그쪽에 있는 것 같은데. Anyway, 이런 거를 지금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일단 잘 살자. 일단 조금 불평등하더라도 효율성을 높이자. 뭐 이런 게 이제 낙수효과인데, IMF에서 이렇게 발표했더라고. 상위 20%의 소득이 1포인트 늘면은 경제 성장률은 오히려 0.08% 하락하고, 하위 20%의 소득이 1포인트 상승하면 경제 성장률은 0.38% 증가한다.
하락하고,
이런 보고서를
저거는 이제 그 문맥상 보면 낙수 효과는 없다, 그런 거 없다, 그런 얘기인 것 같고, 그 다음에 한편으로는 당연한 게 하위 20% 인구가 많잖아요. 인구 많은 사람들이 소득이 1% 늘어나면 그만큼 경제성장률이 늘어나겠지.
그래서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어요. 그 다음에 경제학적 관점에서도 과학적 근거가 없다. 낙수효과는. 그래서 사실상 허구의 이론이다. 뭐 이제 이렇게. 근데 갑자기 내 얘기를 왜 하느냐. 갑자기. 그래서 낙수 효과는 없으니까
예.
누수 효과는 있지 않을까. 요 얘기 하려고 내가 이렇게 길게 서로를 길게 쭉쭉쭉 뽑은 거예요.
그 누수효과,
누수 효과. 누수 효과는 뭐냐면 내년도 포워드 시장이 누수 효과를 누릴 것이다. 누수 효과.
저기서 물 새가지고 오히려 이제 포워드 시장으로 물 넘쳐 들어온다.
<laughs> 물 새서.
뭐 그런 얘기인가요?
<laughs> 어떤 선사에서 쭉 조사를 해보니까 대기업하고 계약을 1%를 줄이니까 선사의 수익이 5%를 증가하더라는 거야.
어떻게 저게 말이 되나?
그래서 대기업하고 계약을 적게 하면 적게 할수록 선사의 수익은 올라간다는 거죠.
수익 선사 저기 그러니까는 그 저기 장기 운임으로 이렇게 묶어놔 가지고 뭐 그렇거나 뭐 그런 건 없죠.
우리 지난번에 한번 그 얘기했잖아. 뭐 요즘 선복 부족한 거에 대해서 장기 계약을 늘려가지고 뭐 선복 확보해야 된다는 학자들의 얘기, 실무를 전혀 모르는 얘기를 한다고 내가 얘기했잖아.
예.
선사가 해주나 안 해주나? 선사는 바본가? 그래서 이제 선사의 내년 전략이 뭐냐 그러면 대기업 스페이스 줄이기가 지금 내년 선사들의 전략입니다.
그렇겠죠.
우리나라 지금 대형 화주들이 이제 미국, 특히 미국 계약을 지금 이제 준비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선사들이 이렇게 지금 접근한다네. 우리 계약서 굳이 고칠 필요 없고요. 앞에 일자만 더 끄시죠 뭐. 이제 이렇게 얘기한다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지금 우리 운임이 네 자릿수인데 5자리로 그냥 만듭시다.
예.
앞에 일자만 하나만 더 넣으면 돼요. 뭐 계약서 고치고 갈 거 없고 일자만 더 넣을게요. 이렇게 지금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오,
그러니까 뭐 10,000불만 올릴게.
오, 그래서 그 계약 일자를 앞당기는가?
<laughs> 그래서 이제 뭐 화주들이 아, 왜 이러십니까? 진짜로? 내 5자리는 절대 안 돼. 4자리만 해줘. 이렇게 했다는데 그 말은 뭐냐 그러면 9,999까지는 하겠다는 얘기잖아.
네, 네.
이게 지금 올해 2021년에 운임의 2배 또는 3배야.
그렇겠죠.
엄청나게 싸게 그동안 하고 있었던 거야.
그렇죠.
왜냐면 작년 이맘때 선사들이 강하게 나갔다가 올해 시장에 대해서 이 장담을 못 해가지고 막판에 꼬리를 확 내렸거든.
음, <laughs>
근데 올해 1년을 쭉 지나보니까 내년은 좀 자신 있는 거야. 그래서 앞에 일자만 쓸게. 계약서 그대로 갖고 오시고 앞에 일자만 다 써서 그냥 계약합시다.
음,
지금 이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니까 이제 대형 화주들이 못한다 했겠지. 그럼 스페이스 줄이시고요.
그러지.
<laughs> 스페이스 줄이시고요.
아이고, 몇 번, 뭐, 배, 뭐, 스페이스 뭐 없어서 못 파는데.
그래서 지금 이 대기업 화물 및 그 계열사 화물, 그 다음에 몰래 몰래 대기업 자기 거 실는다면서 요쪽에 조금 싣고 저쪽에 조금 싣고 갖고 와가지고 어마어마하게 넘들 15,000불 할 때 5,000불짜리 운임 가지고 10,000불 벌던 그걸 이제 못하게 된 거야. 이제 대기업 그룹사 것도 할 수 있을지 없을지 모를 정도로 스페이스를 확 줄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대기업 옆에서 붙어가지고 좀 알랑알랑거리던 화주들이 이제는 뭐 다 튕겨 나오는 거야.
그래서 내년에는 포워더 시장으로 그 화물이 많이 나올 것이다.
그리고 운임도 거의 뭐 평준화 비슷하게 되겠네. 그 뭐 소형 화주들이나 이제 대형 화주들이나 이제 뭐 약간은
그건 잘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또 막판에 또 선사들이 꼬리를 확 내릴 수 있으니까.
에이, 세게 나가야지. 올해 저거 에이, 참. 이거는 저기 뭐 저번에 다 재작년에 저희 눈먼카고는 뭐 배 한 척 사자 그랬는데 씨, 그거 샀으면은 아, 그때 안 사가지고 말이야.
그래서 하여간 내년에는 낙수 효과가 아닌 누수 효과 때문에 포워더 시장에서 화물들이 많이 높은 운임으로 돌아다닐 것이다. 이렇게 한번 전망을 해봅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했습니다.
예.